실업자 통계가 일주일에 1시간 일하면은 이제 취업된 걸로 간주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대학 같은데 이 소등 확인하는 일자리 저녁 때 뭐 그래갖고 한 달에 얼마씩 주고 그것도
네. 뭐 기차역에서 그 노인들 그 무거운 짐 들어주기 뭐 그런 것도 있다 그러던데요.
아마 그건 문재인 대통령이 그 실태를 모르는 거 아닌가 싶어.
아마
그걸 이게 보고를 받으면 이게 어떻게 해서 이게 일자리면 재정을 이렇게 써서 되느냐 하는 게 대부분에 탁 튀어나올 것이고요.
그렇죠. 예, 지금 더구나 그 일자리 창출에 54조 원 들어갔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최저임금이 갑자기 오르는 바람에 고용주들 지원한다고 일자리 안정자금이 3조 원이 들어갔고, 기타 부수적으로 들어간 돈을 합치면은 최소한 60조 이상, 한 70조 안 되겠나 이렇게 평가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돈을 기술력 있는 청년들한테 나눠줘 갖고, 야, 이거 기술 한번 개발해 봐라 하면 뭐 100% 성공이야 물론 안 되겠지만은 100건 중에 한두 건만 제대로 기술이 나오더라도 더 육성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그 정부 주도 성장, 다시 말해 세금 주도 성장이 성장이 아니고 그 기업이 성장을 담당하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아까운 예산을 그 재정을 그렇게 투하할 게 아니고, 그리고 소득주도 성장에 직격탄을 맞은 게 자영업자들이지요.
예,
지금 통계상으로 우리나라의 일자리가 이제 기업과 자영업, 그 일자리 숫자가 약 750만 개라고 지금 통계가 나와 있는데, 그중에 자영업자가 약 20% 차지하거든요.
예.
일자리 개수의 20%. 이 20%가 소득주도 성장, 특히 2년 사이에 20% 이상 최저임금이 인상된 이 직격탄을 맞아버렸단 말이죠.
일자리 창출. 예, 예.
그러니까 그 현실을 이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다니는 사람 눈에는 보여요. 근데 청와대 참모나 이 고위공직자들은 관용차를 타고 다니기 때문에 그걸 못 보는 거 아닌가 싶어.
그렇죠.
저처럼 지하철만 주로 타고 다니는 사람, 그 다음 제가 살고 있는 그 중구 거기 서민 아파트 단지 인근에는 전부 그 자영업자들이에요.
네, 예.
그러니까 내가 주말에 이제 그 간이 식당도 들리끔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이제 친해져 있는 사람이 많은데 이게 자꾸 줄어들어. 점포 수도 줄어들고 가게의 종업원 숫자도 줄어들어.
사실 그 경제 정책은 꼭 100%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는 거고, 하다가 시장 상황이 좀 달라진다 하면은 거기에 또 맞춰서 이 조절을 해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조절이 안 되는 이유가 뭐 때문에 그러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정권의 특색이 운동권 정권이라거든.
네,
운동권 정권. 그러니까 80년대에 이제 그 386 세대들이 80년대에 20대 초중반의 대학생 또는 재적학생 고 젊은이들이 386이 되고 486이 되고 586이 됐단 말이야.
네, 네,
그 이제 그 대표 선수로 지칭된 사람이 임종석 전 비서실장 같은 이지. 그 다음에 우상호 의원, 그 다음에 오늘 원내대표에 나가서 될지 안 될지 뭐 이인영 의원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이제 그 핵심들인데, 이 사람들 생각은 대학교 다닐 때 20대 초반에 그 생각에 뭐가 들어가 있는가 하면 내가 하는 일이 항상 옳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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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옳고, 그 다음에 대부분은 이거 전부 엉터리고 가짜다. 그리고 이건 부정의한 다 요소들이다. 그러니까 그때 이제 그 학생운동의 핵심이라는 건 반정부 운동인데 전두환 정권 반대하면서 시위하고 그래가 투옥도 되고 다 감옥도 살고 나왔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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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때 구호가 반독재 민주화, 독재 반대하고 민주화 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반미자주화. 요게 이제 문제예요.
네,
이게 이거 반미자주화를 부르짖게 된 것은 그 당시 레이건 대통령 정권이 이 전두환 군부를 이렇게 서포트 해가지고 그 정권을 탄생 유지시켜줬다.
네,
그리고 광주에 한국군이 이게 투입된 것도 주한미군 사령관이 이걸 인가를 해서 투입된 것이다.
네,
그러니까 미국은 이 독재 정권의 후견인이다. 그러니까 이 땅에 민주화가 되려고 그러면 미국 정책을 반대해야 된다. 그러니까 반미하고 자주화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큰 구호를 가지고 이게 자기들만이,
네,
그러니까 이 두 구호로 곧 고생을 하고 감옥살이도 하고 이 투쟁을 했던, 그래서 훈장을 달았지.
네,
그건 훈장이 틀림없어요. 그 당시에.
네, 네,
그 아무나 할 수 있었던 건 아니니까. 그 거꾸로 그때 모든 대학생들이 그냥 도서관에서 공부나 하고 취업 준비나 하고 조용했다 그러면 그건 또 나라가 아니지.
네, 그렇죠. 네,
옆에서 고문당해가 죽는 학우도 나오고 박종철 군. 그러니까 데모도 하고 그래야 그게 젊은이답고 그게 나라의 생동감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그 후에 민주화가 되고 나서는 이 운동권 그런 의미에서 이 운동권 출신 젊은이들이 지금 50대 중반이 됐는데 이들의 사고의 기반에는 자기들과 함께 이 민주화 투쟁을 했던 사람 외의 사람과 그 집단은 부정의한 것으로 봐버린다.
예,
그 당시 기준으로 그렇게 봐야지. 그 당시 기준으로 같은 학우라도 너희들은 처박혀가 공부나 하고 말이야. 우리는 이게 허허벌판에서 말 독재 정권하고 싸우다가 이렇게 희생을 당했다. 너희들 옳지 않다. 이 생각이 머리에 박혀가. 우리 항상 옳다. 그리고 소득주도 성장 같은 것도 브리핑을 듣고 나서 이거다. 이게 옳은 것이다. 이렇게 해버리면 못 고치는 거예요.
예,
그 자기들의 도그마에 빠져가 이 정책을 이념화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경제정책이야말로 이게 가장 실사구시적으로 이게 대응해야 되거든.
네,
대응.
네, 네, 예,
안보 정책하고 달라서 안보 정책은 국방력을 강화해가 이게 잠재적 적이 있으면 그 동향을 철저히 살펴서 공격 가능성이 있으면 선제 공격을 한다든지 이 원칙이 딱 서면 되는데, 그 경제정책만은 소득주도 성장이 아무리 좋다고 해서 시행을 해봤더니 시행 첫날에는 부작용이 있다 그러면 멈출 수도 있고 후퇴할 수도 있어야죠.
네, 네, 네,
그걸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장 선생 다 경제 전문가고 그런데 이게 경제라는 말이 이게 라틴어의 이코노미를 이 19세기 중엽에 일본 사람들이 이코노미를 한자로 어떻게 번역하느냐.
예,
그걸 경세재민에서 따와가지고 경제라고 해버렸어요.
예, 그렇죠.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사실 경제라는 말은 세상을 안온하게 다스린다는 그런 뜻이야.
예, 그렇죠.
굉장히 큰 들이죠.
국민을 편안하게 해주고, 네, 예,
그거 일본 사람들이 그 한자로 가지고 조어, 말을 만드는 능력이 대단해요.
예, 네,
철학이란 말도 그 일본 사람들이 만든 거예요.
아, 예,
Philosophy란 걸. 그 philosophy 원어대로 하면 철학이란 말이 맑을 철자 배울 학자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경제라는 말이 경세재민이라고 해서 너무 이게 아름다운 말로 만들어 버렸는데 원래는 이게 cultivate, 영어로는 이게 경작이라는 뜻이야.
예, 예, 네, 예.
경작. 그러니까 경작이라는 뜻은 뭔가 하면 농부가 그렇지 밭갈이나 농갈이에서 씨를 뿌려가 수확을 거두는데 천재지변이 있으면 수확이 적어지고 안 그러면 풍요해지는데 농산물이 풍부해지면 농산물 가격이 떨어질 것이고 농산물 양이 줄어들면 값이 올라갈 것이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하느냐.
뭐 만들어내는 거죠, 이렇게. 예, 예, 네.
미리 비축했다가 그러니까 이 농산물이 이 흉년이 들 때는 풀고 그게 경제거든.
그렇죠. 시간을 조절하는 거죠. 네, 예, 예.
그게 기본이 시장경제 원리야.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시장이 자율적으로 돌아가. 그래서 아담 스미스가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하는 것도 거기에서 유래된 말이 아니까 이건 내 독단적 해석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 소득주도 성장도 시장에 적응이 안 된다 하면 그걸 철회하거나 수정할 수 있어야지요.
네, 근데 시장의 힘을 너무 무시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고, 특히 시장 경제가 발전이 된 게 자유 때문에 된 거 아닙니까? 어떤 경제 활동의 자유, 또 사유재산권을 인정하는 자유, 이런 것들이 다 어우러져서 자유시장 경제가 정립이 됐고, 인류 역사를 보면은 산업혁명 이후에 자유시장 경제 체제가 성립이 되면서 경제 성장이 급격하게 올라간 도표도 나와 있거든요. 그 이전의 경제는 사실은 농업을 기본으로 하면서 서로 약탈하는 경제에 불과했는데, 시장을 통해서 대량 생산이 흡수가 되는 경제 체제가 만들어지다 보니까 성장률이 이제 올라가서 오늘날 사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게 세종대왕보다 훨씬 잘 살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 그게 맞는 건데, 의도적으로 자유시장 경제에 대해서 좀 이렇게 믿지를 못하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시장 경제가 기본적으로 수요와 공급이 서로 대응하는 원리인데, 지금도 이렇게 경제 정책을 하는 거 보면 자꾸 그거를 시장의 힘을 무시하고 계획적으로 누르려는 그런 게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헌법에도 자유시장 경제 원리를 이게 대원칙으로 천명을 해놨지요.
네,
헌법 119조의 경제조항이 이른바 그게 이제 경제민주화 조항이라고 일컬어지지만은 1항이 대한민국 경제질서는 개인과 기업의 경제상의 자유와 창의를 존중함을 기본으로 한다.
네, 네, 네,
그 자유시장 경제 원리를 천명했지요.
네,
그 다음 2항에 가서 너무 자유방임을 하면 인구도 많아지고 이렇게 되어버리면 탈법하고 탈선하는 경제 주체들도 있기 마련이니까 거기에 일정한 제동을 걸기 위해서 2항에 이제 경제 주체 간의 조화를 위해서 어느 한쪽이 시장의 지배하거나 독점해서는 안 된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걸 조화하기 위해서 필요한 규제와 조정을 최소한으로 하도록 돼요.
예, 최소한이죠.
최소한이라고는 반칙하는 거예요. 시장 경제 원리에 반칙하는 사람을 최소한으로 해야 돼요.
예,
그런 점 비춰봤을 때 이번에 국민연금공단이 국민들의 노후 자금을 잘 관리하라고 해놨는데,
예. 그 돈을 불리라고 맡겨놨더니 엉뚱하게 기업 경영에 관여하는 꼴이 됐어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기업 경영에 개입을 해버렸단 말이에요.
예,
저렇게 되면 저게 외국의 한만이나 이게 투자 자본에 우리 기업이 노출돼 가지고 이게 경영권이 뺏길 위험이 있고, 특히 공정거래위원회가 공정거래법하고 상법 개정을 해가지고 경제정의를 실현한다 그래가지고 이 대기업 지주들에 대해서 옥죄는 이런 개정안이 지금 올라와 있는데 이것 때문에 지금 예방적으로 대기업이 이게 투자 자금으로 쓸 돈을 자사주 매입에 쓴다는 거 아니에요.
예, 네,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자사주 매입. 그러니까 투자 재원을 국가가 규제를 해서 이게 버릇 고친다고 하는 바람에 이게 투자 유인을 가로막는 일을 이 정부가 스스로 하고 있다.
그,
그러니까 이게 정도껏 해야 돼요. 정도껏.
그렇습니다.
칼 사태에 대해서는 저는 그 땅콩 회항 사건이 났을 때 조양호 씨 그 큰딸이 저도 기분이 굉장히 나빠가지고 트위터에 한 세 차례 정도 글을 썼어요.
예, 네, 아, 예, 예.
당신들 말이야, 너희들 그 뭐 다 그러니까 뭐 자식벌이라 그러니까 손자벌밖에 안 되니까 너희들 말이지 할아버지 조중훈 회장이 어째해서 이 기업을 일군지 아느냐.
정말, 정말 그 역사적인, 예,
일제시대에 트럭 한 대를 사서 본인이 손수 트럭을 운전한 사람이다. 거기서 일궈가지고 육상, 해상, 이게 항공까지 진출했던 그 할아버지가 피땀 흘렸다는 걸 생각해보면 너희들 마음에 그 오만한 마음을 두면 어떻게 하느냐. 근데 그게 끝내 국민연금공단이 경영 개입할 정도의 사태로까지 발전해 버렸거든. 그러니까 이것도 지내놓고 나니까 이게 트위터에 내가 글을 올릴 때 이 정신 똑바로 차리고 국민한테 빌어라.
예, 예,
좀 더 세게 쓸 걸 그랬어. 쌀쌀 빌어가지고.
<laughs> 네네.
그리고 그 어린 자식들을, 조양호 회장도 그렇지, 어린 자식들을 아들은 사장, 딸은 전무, 뭐 이런 식으로 그걸 왜 꼭 그래야 되나? 나이가 좀 차서 경영수업 받고 난 다음에 하면 안 되나? 그거 예를 들자면 이제 그러니까 대기업 이른바 재벌 그룹들이 국민들에게 그들이 한국 경제 개발의 이 성취에 기여한 그 공을 스스로 깎아먹는데, 스스로 깎아먹는데 그거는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를 들면 1세대, 예를 들면 이병철, 정주영, 구인회 씨로 대표되는 1세대들은 다 정규교육을 다 못 받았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다 못 받았어요.
예,
다 뭐 중학교 다니다 말고, 정주영 회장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다니다 말고.
네,
그랬는데 2세까지도 아버지가 고생한 걸 알아요.
예.
3세는 몰라.
3세는 잘 모르죠.
3세는 완전히 금수저 물고 나왔거든. 그러니까 이게 정부도 이거 너무 지나치게 했고 또 동시에 이런 일을 자초한 쪽에서. 근데도 요즘 계속해서 재벌 3세 뭐 누가 무슨 마약에 관련됐다.
뭐, 사, 예, 사, 예,
그러니까 그런 짓이 반복되면 그대들, 내가 이 방송을 통해서 얘기한데 그대들 말이야, 그게 안 지켜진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 방송 듣고 이게 총수들은 전부 2세, 3세 다 모아가 정신교육을 한 달에 한번 시켜야 돼.
예, 그래서 좀 새로운 정신을 가지고 사실
근데 내가 이렇게 말한다 그 사람들 듣겠나?
그래도 이제 분위기가 많이 바뀌지 않나 싶은데 다만 이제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아까 M&A에서 외국계가 적대적으로 M&A를 시도하는 게 굉장히 많아지는데 그럴 때 국민연금공단이 사실은 우리나라 기업 편에 더 서야 되지 않느냐 이런 의견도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우리 기업들이 경영권 방어에 너무 신경을 쓰게 만드는 구조가 되면은 우리가 외국과는 달리 적대적 M&A의 방어 체계가 굉장히 약한데 거기에 또 그거를 규제하는 그 방어를 규제하는 법안들이 자꾸 올라가니까 아 이제 이게 기업하기가 정말 거기다 또 국민연금공단까지 가세가 되니까 아 정말 기업하기 힘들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글로벌 시대에 한국의 국민연금공단이 우리 기업을 지키게 나섰다 해도 그게 좀 <laughs> 국제적으로 볼썽사납죠. 그러나 거꾸로 국민연금공단이 가만히 있어만 줘도 될 일을 거꾸로 외국의 이게 약탈 자본, 투자, 투기 자본에 말이야 노출되기 쉽게 그쪽 편을 들어주는 결과를 만들어 버렸잖아, 칼이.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칼이 원초적으로 잘못한 게 있는데 그러함에도 그런 건 그렇게 하지 말고 그러고 길을 들이는 방법을 강구를 해야지.
예, 예,
그건 보호를 해주고.
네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될 거 아니냐, 그지? 그러니까 지금 그 칼 그 부분은 작은 어느 단계에서 살풀이를 해야 될 거예요.